안녕하세요. 김미경 심리상담소의 김미경입니다. 몸과 마음 잘 챙기고 계시나요? 저는 지금 감기가 걸려서 목소리가 좀 이상한데요. 여러분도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불안할 때 장 건강을 먼저 챙겨야 하는데요. 왜 불안한데 장 건강을 먼저 챙겨야 하는 거지? 하시며 이상하다고 고개가 가우뚱거려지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우리의 생명과 직결되고 행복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는 호르몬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은 알고 계시나요? 바로 세로토닌 호르몬이에요. 세로토닌 호르몬이 90%가 장에서 만들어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좋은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여러 가지 다양한 좋은 음식이 있지만 세로토닌 호르몬을 만드는데 가장 좋은 음식은 바나나이랍니다. 세로토닌을 만드는데 햇빛이나 운동 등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지만 우리 주위에 흔하고 값도 싼 바나나를 매일 섭취한다면 세로토닌이 많이 만들어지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 오늘은 우울증이 생긴 내담자가 왜 나르시시스트가 원인인지 알아볼 거예요. 제 내담자 중에 40대 여성으로 우울증과 무기력증으로 저를 찾아왔는데요. 저를 찾아와서 상담을 요청했고 요청해서 면담을 했답니다. 심한 우울증과 무기력증으로 모든 기력이 빠져 있었고 살고 싶은 생각이 없고 인생이 허무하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는다는 거예요. 검사를 여러 가지 해보았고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주위에 나르시시스트가 있어서 계속적인 가스라이팅과 비난과 지적을 하고 있었던 거였어요. 이 내담자는 죄책감과 자책감, 자기 비하가 있었고요. 삶의 방향을 잃어버린 상태였어요. 자신은 할 줄 아는 게 없고 뭐 하나 제대로 일처리도 못하고 아이들도 제대로 키우질 못한다고 자신을 계속 탓하고 있었던 거였어요. 현재 자존감도 너무 낮아져 있고 살아갈 자신감도 없다는 말을 들으면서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죠. 남편은 결혼 초부터 끊임없는 잔소리가 있었고 그 잔소리는 아내를 또한 가정을 위한다는 말이었지만 그거는 자기 통제하에 두려는 가스라이팅이었던 거였어요. 아내를 상담하기 위해서 남편의 면담이 필요하다고 해서 남편을 데리고 오라고 아내에게 말했더니 다행히 남편이 상담실을 찾아왔어요.
그래서 남편을 검사한 결과 남편은 심각한 나르시시스트였어요. 성격적으로 자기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사람이었고요. 아내의 상황보다는 자기가 아내 때문에 힘들었다는 이야기를 주로 하였으며 이야기의 주제를 딴 방향으로 이렇게 돌리는데 남다른 재주가 있었고요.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끊임없이 하고 있었어요. 상담사 앞이라 친절한 척 하는 것 같았지만 눈치를 보면서 아내에 대한 공감은 전혀 하지 못하는 전형적인 나르시시스트였어요. 나르시시스트 주위에 있는 배우자나 연인, 직장 상사, 부모, 친구들, 옆에 있는 사람들이 자기 탓을 주로 잘 하는데요. 그것은 나르시시스트들이 자기 탓을 하도록 조종하기 때문이에요. 내담자에게 이야기를 하는 가운데 자기 탓이 아니라 문제의 원인은 나르시시스트 남편이 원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자 처음에는 허탈한 감정을 숨기지 못하더라고요. 얼마나 교묘하게 가스라이팅을 했으면 10년이 넘는 세월 동안 알아채지 못하고 내담자 아내 혼자 자기 탓을 하며 힘들어하고 있었으니 말이죠. 내가 실수를 해서, 내가 일처리를 잘못해서, 이렇게 모든 일이 나 때문이야 라고 자책하면서 살아온 것을 후회하고 있었어요. 우울증은 더 이상 자신이 통제할 수 없다라는 좌절감이 계속되면서 찾아오거든요. 부정적인 감정이 끊임없이 뇌에 저장되면서 호르몬의 변화까지 돼버리는 거예요. 세로토닌이 잘 만들어지지 않으면서 우울증이라는 늪에 계속 들어가고 있었던 거죠. 부모의 통제가 심하다든지 부부간의 외도, 직장 내의 괴롭힘, 성희롱, 고부간의 갈등, 사회적인 갑질, 악플러, 우리 주위에서 일어나는 일에는 건강하지 않는 나르시시즘과 다 관련이 되어 있어요. 이 남편이 아내의 잘못한 것을 지적하고 비난하면서 자주 화를 내는 상황이었지만 자신이 잘못해서 남편을 화나게 했다라는 생각으로 꾹꾹 참고 지내왔다라는 것이에요. 아주 사소한 일로 아내를 비난하기만 하는 게 아니라 큰 소리로 화를 낼 만한 일도 아닌데 화를 내는 것은 나르시시스트의 주된 성향임을 몰랐던 거였죠. 그냥 성격이려니 하면서 이해하려고 무지혜를 썼다고 하더군요. 인간관계에서 한쪽 사람이 다른 쪽 사람에게 이해하려고 무지혜를 쓰는 상태라면 그것은 정상적이지 않은 관계라는 것을 깨닫고 방법을 찾아 나서야 해요.
아내는 이런 내면의 심리 상태를 자신과 남편을 알아가면서 현실을 파악해 나가기 시작하게 되었죠. 먼저 남편의 나르시즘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 1에서 10까지 스펙트럼으로 알아보았는데요. 남편은 8에 해당하는 나르시시스트였어요. 나르시시스트 25가지 종목 중에서 20가지가 해당되었거든요. 자기 중심성, 이기적, 가스라이팅, 비난, 조롱, 모욕, 수치심 유발, 우월의식, 특권의식, 과대성, 남탓, 시기, 질투, 분노, 이간질, 갈라치기, 권력 지배, 침묵, 간헐적 칭찬, 갑자기 사라짐, 욕설, 공감 능력 저하. 아내를 향한 남편의 부정적인 언행임을 구체적으로 확인한 내담자 아내는 자신이 어떻게 이런 사람하고 살고 있었나 믿기지 않는다고 했고, 구체적으로 직접 체크해보니 확실하게 자신의 우울증의 원인은 남편으로부터 생겼을 가능성이 많다는 것을 인지하게 되었죠. 남편과 헤어지고 싶어도 아이들이 아직 학생 때라 중요한 시기여서 헤어지는 것도 어려운 입장이라고 말하였어요. 다행히 아이들 교육비와 생활비는 주고 있어서 우울증 약을 먹으면서 몸과 마음의 건강을 챙기는 일을 먼저 권했죠. 식사는 영양가 있게 골고루 섭취하고요. 규칙적으로 잠은 무조건 7시간 이상 자고, 운동은 걷기 운동 일주일에 3번 이상 꾸준히 하기, 감사일기와 자신에게 칭찬해주는 칭찬일기를 통해 자존감 회복과 회복 탄력성을 키웠죠. 왜 살아야 하는지 아는 사람은 그 어떤 상황에서도 살아낼 수 있고, 자신이 겪었던 시련이 가치 없게 만들려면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삶의 의미와 목표를 구체적으로 찾아내는 작업을 하기 시작했어요. 통제할 수 없는 일이 아니라 통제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고요. 할 수 없는 일이 아니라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고, 가질 수 없는 것을 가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가질 수 있는 것에 집중하는 일을 날마다 습관적으로 말을 하며 실천에 옮겼죠. 우리는 알지 못하면 상대에게 당하게 되어 있어요. 죽을 수도 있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죽을 때까지 계속 알아가야 해요. 산다는 것은 죽을 때까지 전쟁을 치르는 연속이라고 전쟁의 기술에서 로버트 그린은 말하고 있죠. 로버트 그린은 일상에서 전략적 전사로 변모하고자 할 때 목표로 삼아야 할 6가지 근본 원칙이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첫 번째로 상황을 있는 그대로 봐라. 감정으로 덧칠하지 마라고 합니다. 두려움이 생기면 상대방을 과대평가하여서 지나치게 수비에 에너지를 쏟게 되므로 현재를 정확히 볼 줄 알아야 한다고 했어요. 두 번째로 행동을 보고 사람을 판단하라. 세 번째, 당신 자신의 무기에 의존하라. 네 번째, 아레스가 아니라 아테나를 숭배하라. 다섯 번째, 높이 올라가서 전장을 굽어봐라. 바로 나무가 아니라 숲을 보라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전반적인 목표를 늘 명심하며 들어가야 할 때, 나와야 할 때를 민감하게 반응하는 전술을 장착하자고 합니다. 여섯 번째로는 당신 자신과의 전쟁을 벌여라입니다. 지속적인 훈련을 통해서만 상대를 꿰뚫어 볼 수 있고 대처할 수 있어요. 먼저 자신의 몸과 마음을 회복시키는 게 먼저이고, 상담사에게만이라도 마음껏 자신의 감정과 욕구를